카파 안녕하세요, 갑뚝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신규 복귀 유저들을 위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게임 플레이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캐릭터 추천. 많은 분들이 첫 직업에 대하여 궁금한 점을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저는 무조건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이 1순위라고 생각합니다. 테라라는 게임을 재밌게 즐기시려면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게 재미를 붙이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자신의 취향에 맞는 캐릭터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종족에는 휴먼, 캐스타닉, 아만, 하이엘프, 포포리, 엘림, 바라카 이렇게 7가지 종족이 있으며 각 종족마다 기본 스킬과 패시브가 다릅니다. 종족 특성을 보시면 각 종족마다 이렇게 설명이 있으니 효율을 따지시는 분들은 종족 특성을 살펴보시고 고르시면 되고, 외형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신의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엄청나게 차이는 안 나니 외형을 보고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직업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테라는 크게 탱커, 딜러, 힐러로 나뉘어집니다. 탱커는 창기와 권술이 있으며 창기사는 수호형 탱커, 권술사는 공격형 탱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딜러는 근딜과 원딜로 나뉘어지며 근딜러는 검투사, 무사, 인술사, 월광무사가 있으며 원딜러는 궁수, 마법사, 비검사가 있습니다. 이중 비검사는 중거리 딜러라 할 수 있고 비검사를 생성하려면 50레벨 이상의 캐릭터가 1개 이상 있어야 생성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힐러입니다. 힐러는 사제와 정령사가 있습니다. 정령사는 정령을 부르며 플레이하며 사제는 힐과 보호막 같은 걸 사용하며 플레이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테라에는 딜사이클이란 게 존재합니다. 딜사이클이란 스킬을 쓰는 과정에서 좀 더 효율적으로 스킬을 사용하여 좀 더 스킬의 딜량을 뽑아낸다거나 유연하게 스킬을 사용하는 컨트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효율적인 딜사이클은 테라 인벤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딜사이클에 조금 더 빠른 이해가 필요하신 분은 무조건적으로 딜사이클만 외우지 마시고 자신이 사용하는 스킬과 문장의 설명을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롤을 하시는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자신의 스킬이 무슨 효과가 있는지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채 사용하는 것은 엄청나게 차이가 있으니 꼭 한번 읽어보시고 플레이하시는 게 빠른 이해가 될 겁니다. 직업 추천은 뭐가 좋은가에 대한 대답을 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가 딱 좋다 라고는 말 못하겠습니다. 어떠한 직업이든 테라는 컨트롤이 좋다면 딜을 뽑아내며 각자의 근딜, 원딜, 힐러, 탱커 취향이 전부 다르니까요. 비선호도 직업인 비검, 인술, 권술이 있기는 하지만 비검사 잘하시는 분을 저와 딜량을 비교해본다면 비슷한 장비임에도 불구하고 저보다 훨씬 딜을 잘 뽑으시고, 인술은 선인화란 스킬이 없다면 딜량이 확 낮아진다고는 하나 이것 또한 각자에게 컨트롤 차이가 있으니 어떠한 캐릭이 좋고 나쁨은 상위 랭커들 속에서 나오는 말이니 저희들은 취향에 따라서 원하시는 걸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래도 나는 고민이가 된다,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은 처음에 탱커나 힐러는 하지 마시고 딜러부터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만렙 던전을 가면 이전의 던전들과 다르게 난이도가 확 올라가기 때문에 딜러에 비해서 탱커와 힐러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딜러로 찍먹을 해보고 탱커나 힐러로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육성입니다. 완전 처음 하시는 분은 세렌의 무기를 얻을 때까지 빨간색 퀘스트를 계속해서 이어나가시면 됩니다. 이후 바실리스크 또는 퀘스트를 계속 진행하셔서 20렙을 찍으신 후 빠르게 육성을 하고 싶은 분은 던전을 도시면 렙업을 하시면 되고, 단축키 H키를 눌러서 던전을 도시거나 중형을 잡으셔서 발키온 연합 지령서를 완료하시면 더욱 빠르게 렙업이 가능합니다. 테라의 스토리를 보고 싶으신 분은 빨간색 퀘스트가 메인 퀘스트이니 빨간색 퀘스트를 진행하셔서 스토리를 보면서 레벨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육성에서 다룰 내용은 65레벨 이후의 육성입니다. 65레벨이 되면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이 많습니다. 일단 65렙이 되시면 이르카로 날아가서 시공간 안쪽에 있는 브라가에게 말을 걸어서 장비를 받아줍니다. 그 다음 장비를 전부 착용하신 후에 각성 퀘스트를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65레벨이 되면 캐릭터 각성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L키를 누르시면 퀘스트 창이 나옵니다. 오른쪽 화면을 보셔도 65렙이 되면 뜰 겁니다. 각성, 두 번째 연애라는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여러분이 보았던 각성 스킬을 배울 수 있는 퀘스트입니다. 이 각성 퀘스트를 전부 진행하셨다면 중요 엑소도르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퀘스트를 진행하셔야 수련장 하급과 레이드를 들어갈 수 있습니다. 파르키나를 돌아서 렙업하는 방법도 있지만 필수로 해야 하는 퀘스트이기 때문에 레벨업을 하시면서 퀘스트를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70렙을 찍으시고 만렙 컨텐츠들을 즐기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준비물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뉴비분들이 도핑 문제로 사건들이 있습니다. 던전에 들어가기에 앞서 준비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상급 전투 비약과 용맹의 물약은 필수 도핑템입니다. 이것은 저렙 던전부터 필수라고 설명에 나와 있으니 꼭 먹어주시길 바랍니다. 이것들은 거래중개소에서 사는 게 아니라 자파상점에서 구입이 가능하며 발키온 연합 지령서의 1일 보너스와 주간 보너스에서도 획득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크리스탈 보호 주문서입니다. 현재 액세서리에서 모두 크리스탈을 끼고 계시죠? 사망 시 확률적으로 크리스탈이 깨지는데 이것을 보호해주는 아이템입니다. 완전한 크리스탈 보호 주문서 N시간을 사용하시거나 저처럼 계속 먹는 게 귀찮으신 분은 월간 패스 30일 이상을 사용하시면 항시 크리 보호 주문서가 사용되며 상급 비약이 무료라든가 그런 혜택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템들을 사용하여 크리스탈을 보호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필수는 아니지만 상위 던전을 가면 먹어야 하는 도핑템들입니다. 바로 약물고기와 정제된 녹테늄 강화탄입니다. 음식 같은 경우 사망 시 효과가 사라지며 녹테늄은 죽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단 일반 녹테늄 강화탄 경우는 활성화를 해줘야 하는데요. 이것은 사망 시 활성화가 풀리니 다시 켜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레이너식 흑맥주가 있는데 이것 또한 필수는 아니지만 나중에 상위 던전을 가셨을 때 초분딜 때 드시고 딜을 하시면 좋습니다. 초분딜이란 탱커님이 강제로 분노 유발을 사용하여 몹을 분노 상태로 만든 후 힐러님과 탱커님이 갖가지 버프와 디버프를 넣으니 극딜을 해야 하는 타이밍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상위 던전을 가면 필요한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상위 던전을 가면 오샤르가 없습니다. 힐러님에게 자부가 없을 시 다른 사람이 살려줘야 하기 때문에 신속 부활 주문서를 들고 다니시다 힐러님을 살려주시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부활 주문서는 자파상인에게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끔 거래중개소에서 사시는 분이 있는데 자파상점이 훨씬 쌉니다. 다음은 급속회복 물약과 엘릭서입니다. 이것은 힐러님이 힐을 못주는 상황일 때 생명 유지 장치입니다.
잘만 활용하시면 나 혼자 살아서 전멸은 피할 수 있는 물약입니다. 상급 던전에서 많이 쓰이니 쟁여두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파티가 전멸에 이르렀을 때 이를 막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여신의 축복이라는 아이템인데 이것은 부활 없이도 혼자서 살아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힐러님이 사망하여 아무도 살릴 수 없을 때 부활쿨이 있으신 분이 일어나서 힐러님을 살릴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하시고 한두 개 챙겨 다니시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살펴봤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상급 전투 비약과 용맹의 물약은 꼭 도핑하시고 문제없이 플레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테라 컨텐츠들을 알아보겠습니다. 테라의 컨텐츠는 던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던전도 재미있지만 다양한 컨텐츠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페트레 양성소입니다. 이르카에 위치한 대련소 앞 어두운 구름 비락에게 말을 걸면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곳에 들어가면 주화 80개를 사용하여 하나의 보스를 잡으면 됩니다. 모험의 주화란 입전할 때 드는 주화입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싫어하는 피로도 시스템입니다. 던파를 13렙 찍고 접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곳에서 왼쪽에 허약한 페트레를 소환하여 잡으면 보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leaderboard를 작동시키면 좀 더 피통이 많은 페트레가 나오며 타이머가 작동하면서 순위를 매기는 시스템입니다. 가끔은 현재 자신의 순위를 측정해보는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업적 컨텐츠입니다. 업적이 높으면 파티를 했을 시 휘장이 달립니다. 자신의 직업 표시창에 이렇게 간지나는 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업적을 하면 여러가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이키를 눌러서 보상을 살펴보시면 칭호, 기타 보상, 스킬 북 등등 업적 탈 것과 데미지에 영향을 주는 업적도 있습니다. 필수적 요소는 아니지만 딜이 1이라도 강해지는 게 좋은 분은 무조건 하셔야 합니다. 이 패시브를 받기 위해선 세가지 업적을 달성하시면 됩니다. 앞동산에 올라, 오른쪽은 절망의 섬, 왼쪽은 뱀의 섬, 세가지 풍경을 병품으로 삼은 듯 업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초승달 마을로 이동합니다. 이후 페가수스 관리인 쪽에서 뒤를 바라보시면 산 하나가 있습니다. 이 산을 올라가서 영상에 보이는 길을 쭉 따라가시면 첫 번째 등산 업적 완료입니다. 날아갈 수 있는 최대 고도가 낮으니 최대 고도까지 간 이후는 직접 걸어서 가시면 됩니다. 업적은 게시판 앞까지 가야 완료됩니다. 다음은 마을로 이동 후 명품관에서 자바르만 소굴 이동 주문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동되셨으면 탐욕의 미궁 방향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탐욕의 미궁 왼쪽 방향으로 이동해주신 후 미니맵상 빨간색 원쪽으로 가면 되는 업적입니다. 날타것을 타고 최대한 날아가셔도 됩니다. 이곳으로 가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조금 헤맸습니다. 아까 봤던 언덕으로 쭉 올라가시면 게시판이 보이니 밑으로 오지 마시고 지금 영상처럼 가는 곳으로 이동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업적은 리카노르 투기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명품관에서 판매하니 구매하시고 이동 후 왼쪽 방향으로 투기장을 가로질러서 이동해주시면 됩니다. 정면에 보이는 산을 조금만 타시면 됩니다. 상당히 짧은 곳을 이동하면 되니 간단합니다. 이곳은 굳이 달려가지 마시고 날 수 있으니 날탈 것을 타고서 이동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당연히 이동 안되는 줄 알고 걸어갔습니다. 이렇게 완료하시면 0.1%의 딜이 더 들어가게 됩니다. 다음은 수호자 컨텐츠입니다. 맵을 키고 방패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해준 후 우클릭하여 맵을 크게 보시면 이러한 아이콘들이 보입니다. 여기서 보통 태양의 정원 구출 작전과 쿠자트와 검은 그림자를 합니다. 이동 후 쫄과 보스를 때려주시면 점수가 차오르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빨간색 네모가 있는 곳이 스코어판이며 하나의 계정당 하루 최대 40개까지 모을 수 있으니 던전 매칭을 기다리시거나 주화를 다 쓰셨다면 오셔서 점수를 모아 보상을 받으시면 됩니다. 40개를 모았다면 보상바퀴를 누르시거나 지도를 열어서 방패 아이콘을 클릭 후 보상바퀴를 누르셔도 됩니다. 보상으로 받은 상자에서는 루비, 사파이어, 에메랄드, 다이아몬드가 나옵니다. 평균적으로 9000골드에서 13,000골드까지 획득이 가능합니다. 운이 좋으면 다이아도 획득이 가능하니 한방에 모아서 까는 재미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컨텐츠는 쟁 컨텐츠입니다. 쟁 컨텐츠 중에서도 20대 20으로 공성전을 펼치는 포화의 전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포화의 전장은 전장 매칭을 통해서 올 수 있습니다. 포화는 공격과 수비팀으로 나뉘어서 수호석을 가지고 싸움을 하는 겁니다. 공격 한번, 수비 한번을 하여 수호석을 빨리 부수는 팀이 승리하는 방식입니다. 우선 미니맵을 보시면 좌측 외성문, 우측 외성문, 좌측 사다리, 우측 사다리, 무슨 거점 이래서 뭐가 뭔지 모르실 겁니다. 포화를 하려면 용어부터 빠르게 알아야 합니다. 2거, 3거는 거점을 이야기하는 것이며 중거는 1거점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성은 성 안쪽을 말하며 좌우측 사다리가 있습니다. 이것을 좌사, 우사라고 합니다. 좌문, 우문은 외곽문을 줄여서 말하는 것이며 외곽 사다리는 외사라고 줄여 말합니다. 좌비, 우비는 공격 진영에 있는 비공정을 얘기하는 것이며 마지막으로 중거포, 내성포가 있는데 이것은 포탑을 말하는 것입니다. 대규모 전투이기에 오더를 따르는 게 승리의 필수적 요소이며 오더하는 사람이 없으면 승률이 엄청나게 떨어지게 됩니다. 원래는 이 쟁 컨텐츠는 소개를 안 하려 했습니다. 왜냐하면 쟁을 처음 해보는 사람에게 너무나 공격적인 사람이 많기 때문에 소개를 할까 말까 고민을 했습니다만 재미있는 컨텐츠이며 사람이 없으면 안 돌아가는 컨텐츠이기에 소개도 하면서 클린한 쟁 컨텐츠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사람 대 사람이 팀을 이루어서 다소 마찰이 있을 수 있지만 못하는 사람에게 개인적으로 귀치로 욕을 한다는 말을 듣고 얼탱이가 없었지만 쟁 컨텐츠는 사람이 있어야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이 있다면 자기들이 원하는 컨텐츠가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쟁을 몇 분이나 참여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뉴비들은 처음이라고 양해를 구하며 고인물들은 알려주면서 플레이하면 좋겠습니다. 테라에 친절한 사람들도 많으니 몇몇 이상한 사람들은 그냥 차단하고 게임을 즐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전장에서는 빠른 의사소통이 필수이니 공대장의 반말은 어쩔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포화의 전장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용어 정리입니다. 테라에서 파티 모집글을 보시면 1용 3회팟, 특팟, 클경팟, 반숙팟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용 N회팟이란 한 개의 용맹의 물약 시간만큼 몇 회의 클리어 목표를 가지고 가는 팟을 말합니다. 즉 30분간 몇 회를 갈 수 있는 팟을 모집하는 건데요. 이것은 딜을 어느정도 기본적으로 넣어야 갈 수 있습니다. 딜미터기 사용은 필수이며 자신의 딜량 수치를 보고서 각 던전마다 요구되는 딜량이 다르기 때문에 어느정도 딜량이 나오는 사람들을 모집해서 가는 파티입니다. try팟이란 try가 나는 수준의 파티를 모집하는 것이며 익숙치 못하거나 처음 가보는 사람들이 모집하는 파티입니다. 클경팟이란 클리어 경험을 가지고 있는 파티원을 모집하는 글이며 1회 클리어했다고 클리어 팟이 아니라 전멸 수준의 패턴은 알고 있다 라는 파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숙팟은 패턴을 다 알고 있으며 어느정도 딜을 치는 파티를 말합니다. 완숙은 완벽한 수준의 숙련된 파티원을 구하는 것입니다. 아무 파티나 지원하지 말고 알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초보자 복귀자들을 위한 약간의 팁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처음 하시거나 너무 많은 것이 바뀌어서 뭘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면 유튜브와 인벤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물론 제 영상을 봐주시면 더더욱 좋고요. 이번에 점핑권을 이벤트로 뿌리다 보니 갑작스런 만렙에 어떻게 하셔야 될지 모르는 분이 많은데 신규 유저라면 처음부터 키워서 천천히 익히시는 것도 좋으며 복귀 유저지만 각성기 이전의 복귀자라면 초보자와 다름없습니다. 그때 딜사이클과 지금의 딜사이클은 다르기 때문에 이르카의 수호자 교관에게 가서 연습하면 좀 더 수월하게 플레이 가능하십니다. 물론 신규 유저도 딜사이클은 익히셔야 합니다. 이관을 하셨지만 초보라 생각되시는 분들은 하급 던전과 앞에만패에서 딜사이클과 감을 익히시고 다음 장비로 넘어갈 수 있는 루크미아와 폭군의 처형장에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루크미아에서 나오는 재료는 무기와 갑옷 강화 또는 승급이 가능하며 폭군의 처형장에서 나오는 재료는 장갑과 신발 강화 또는 승급이 가능합니다. 모두 재밌게 플레이하시고 한 가지 문제점이 있어서 말해보겠습니다. 문제점은 신규 유저들은 50레벨에서 60레벨 구간에 스킬 배울 돈이 없다 라는 것입니다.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성장하는 유저는 걱정 없지만 던전만 빠르게 클리어하여 성장하는 유저는 스킬을 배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골드 수급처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완전 초보자를 위한 구도를 다시 개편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주저리 주저리 내용들 봐주셔서 감사하며 이번 영상에서 모든 꿀팁을 넣지 못한 점 죄송하고 목금 토요일에 트위치에서 테라 방송하고 있습니다. 한 번씩 놀러와주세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질테라 하시고 뚝바이.